예, 극중 막내 이제 잠파노 역할을 맡은 김수현입니다. 제가 맡은 잠파노는 그 도둑들 중에서 가장 낭만적인 인물이라고 생각을 하는데요. 저는 도둑이지만 굉장히 뭐 계산도 하지 않고 네, 사랑하는 여자에게 다 밀어줄 수 있을 만큼 네, 그런 인물입니다. 그래서 굉장히 쉽죠. 네. <laughs> 네, 영화 예, 잘 보셨으면 좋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예, 저는 이제 씬보다 상황이 많이 기억이 나는데요. 여름에 마카오가 굉장히 덥고 습하다 보니까 모든 배우분들과 스태프분들이 다 막 땀을 계속 흘리고 있었어요. 근데 이제 남자분들은 이렇게 땀을 흘려서 젖으면 더러운데 이렇게 여자분들은 이렇게 젖어서 좋잖아요. 네, 저는 <laughs> 그때 상황이 너무 기억에 남는 것 같습니다.
네, 인상적이었던 것 같습니다. 예. 예, 훔치고 싶은 딱 한 명만 얘기해 주시기 바랍니다.
나 훔치고 싶다 그래.
<laughs> 예. <laughs>
예, 날 훔치고 싶다는 못 들으신 걸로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<laughs> 예, 김수현 씨.
예, 예, 저는 이제 김해숙 선생님의 <laughs> 지금 이게 작년에 이제 도둑들을 여름 내내 촬영을 하시고 또 지금은 또 영화들과 또 드라마를 계속해서 병행해서 하시는데 저는 그런 열정이 너무 이제 존경스러워서요. 저는 이제 제가 나이를 먹어가면서 예, 꼭 그 열정을 잃지 않도록 예, 그런 열정을 제가 가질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. 그리고 이제 <laughs> 극 중에서 제가 굉장히 동경하는 사람이 이제 뽀빠이인데, 예, 저는 이제 그 이정재 형님하고 그리고 이제 최동훈 감독님하고 이렇게 대화하는 모습들을 여러 번 봐가면서 되게 나는 모르는 게 너무 많구나. <laughs> 그래서 그 감독님과 이제 선배님과 대화에 너무 막 뭐 껴들고 싶기도 하고 막 그랬는데, 예, 그래서 이제 <laughs> 예, 그래서 예, 형님한테 많이 배우려고 생각 중입니다.